안녕하세요. 미소장입니다. 부천시 약대동에 분양하는 매물을 찍어왔는데요. 정말 착한 가격이라서 놀랐어요. 먼저 주변 가격 정보를 잠깐 볼게요. 전용 면적이 약 20평이 주변 구축보다도 더 싸요. 여기서 놀라운 것은 가격에 놀라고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옵션에도 놀래요. 확인 전에 주변 정보를 보겠습니다. 7호선인 신중동역과 대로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지하철까지는 버스로 2개 정거장에 있어요. 경인고속도로와 외곽순환도로가 가까이 있어서 어디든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초등학교 6개, 중학교 3개, 고등학교 1개가 있는 학세권입니다. 순천향병원 등 다수 병원이 위치해 있고요. 대형 마트와 편의점, 카페 등 여가 활동하기에도 좋아요. 부천 실내 체육관과 도서관, 공원이 주변에 있어서 건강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도로 다시 확인해 볼게요. 지도에 빨간 색깔이 매물지 위치입니다. 주변에 학교가 엄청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 공원과 병원도 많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하철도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진출이 용이한 곳에 있습니다. 자동차가 있으신 분이라면 이곳 놓치지 마세요. 정말 가격에 놀라실 겁니다. 분양 정보를 잠깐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66.38제곱미터, 대지지분 39.38제곱미터, 규모 1개동 10세대, 구조 방 3, 욕실 2, 거실. 분양가는 정말 저렴합니다. 바로 앞에 빌라 15평이 최근 2억 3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보면 정말 싸게 큰 평수를 분양 중인 곳입니다. 지금까지 매물 정보였고요. 기본 옵션을 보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중문 설치, 층간소음 방지 시공, LED 조명 시공 등등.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부와 내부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주차장 입구 밖을 잠시 볼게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의 모습입니다. 중문 설치, 일괄소 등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보면 우측이 거실입니다. 좌측이 주방이 되겠습니다. 먼저 거실 옆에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채광은 당연 좋고요. 자녀의 공부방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거실을 보겠습니다. 2층인데도 막힘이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일자형 구조로 상하구장 넉넉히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있습니다. 대형 싱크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있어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LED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혼부부나 1인이나 2인 가구가 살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부부욕실입니다. 금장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고급스러워 보였고요. 혼자 충분히 씻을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녀방이나 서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는데요. 세탁실, 보일러실, 실외기실로 쓰는 곳이에요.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금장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고급스럽네요. 젠다이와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었습니다. 정말 싸게 분양 중인 곳이에요. 구축보다 싸게 분양 중인 이곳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인천미래 부동산의 미소장이었습니다.